막판에는 한 4개월 동안은 매일 100문제씩 풀었거든요.
아, 매일 100문제씩?
100, 100,
그 우연을 필연으로 만들어야 된다 말이 있습니다.
아, 이거 찾아봤지?
그래서 예.
지금 국회 2016년도에 합격한 친구죠?
예, 작년 합격한 친구입니다.
네, 네. 공무원들 중에서 술 못 마시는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목소리 잘 나온다.
아, 목소리 잘 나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온유님. 네, 제가 닉네임을 잠깐 잊어버려가지고.
오늘 다음 주가 국회직 8급 시험이에요.
아, 네.
그죠?
아, 그죠?
1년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갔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럼 첫 번째로 그 국회직을 준비하게 된 좀 이유가 있나요? 보통은 국회직을 이게 타겟으로 공부하지는 않잖아요, 보통에서.
아, 저도 맨 처음에는 국회직을 준비로 시작한 건 아니었는데, 일반행정 7급을 준비를 하다가 1년차 때 국회직 점수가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어요.
어때요? 예. 아, 그랬구나.
네, 그래서 아, 이거 조금만 좀 열심히 하면은 내년에 운이 좋으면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음.
만약에 그러면 국가직 7급하고 국회직 8급하고 둘 다 합격했으면 어디에 갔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국회직 8급.
아, 국회직 8급.
야, 국회 인사과장님 되게 좋아하시겠다.
<laughs>
그렇죠. 이렇게 대답해야지. 이제 합격해서 이제 근무할 건데.
예. 그렇죠.
그렇지.
그러면
아, 집이 네, 서울이라서 서울에 있고 싶어서 네.
아, 서울이라서? 자, 그러면 그 경쟁률이 엄청났을 거 아니에요. 그 본인만의 합격 비결이 좀 있어요?
네. 비결이라고까지 하기는 좀 부끄러운데, 제가 좀 문제를 되게 많이 푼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거의 한 막판에는 한 4개월 동안은 매일 100문제씩 풀었거든요.
아, 매일 100문제씩?
매일 100문제?
네, 네.
그러니까 문제에 대한 적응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거구나.
그러면은 거의, 네, 한 달이면 거의 3,000문제 정도 푸니까,
아, 3000문제?
아, 네.
네.
근데 그 온유님은 행정학은 누구 강의를 들었나요?
그래서, <laughs> 예, 용환쌤 강의.
<laughs>
아, 이 수험생들한테 마지막으로 뭐 당부하고 싶거나 그런 얘기가 좀 있어요?
솔직히 마지막에 시험 직전에 누구나 긴장되고 되게 자기가 안 붙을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
자사공 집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합격하세요.
음,
그런데 실제로 시험을 그래도 꼭 끝까지 보고 나오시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는 1교시, 2교시가 있으니까 1교시
그렇죠.
그렇지.
보고 그냥
그렇죠.
집에 가는구나.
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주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근데 저희 이제 같은 동기 언니 중에도 1교시 보고 그냥 나갈까 하다가 그냥 본 언니가 있는데 합격했거든요.
맞아요.
아,
예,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게 체감은 못 본 것 같아도 붙을 수
예.
음,
있으니까 꼭 끝까지 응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좋은 말씀이다.
아, 이거 너무, 너무 좋은 말.
좋은 말이네.
네. 이제 한번 또 있어요.
한 번 또 연결해 볼까요?
또 있어.
네, 네, 네.
또 있어. 네. 우리가 국회직 풀이 많아요. <laughs> 가명을 사용하는 걸 좀 양해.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민수님.
민수님? 아, 네.
네. 그 합격생으로서, 합격 비결이 좀 있을까요?
네.
9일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거는 그 양을 늘리지 말고 그냥 좀 그 원래 정해진 데에서 일단 반복을 하라는 거거든요.
아.
네.
근데 보통 막 기출 한두 번만 보고 막 다른 거 모의고사나 그런 걸 막 많이 주변으로 가는 그런 분들이 계신데 제 생각에는 일정한 기출을 설정한 다음에 그거를
네, 네. 네.
설정.
답이 바로 나올 수 있을 때까지 반복적으로 보면서 익숙해진 다음에 그 기출에 완전히 익숙해진 다음에 다른
그렇죠. 완전히 익숙해지는.
완전히 익숙해진 다음에,
모의고사나 다른 걸 넘어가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이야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험생들이 이제 보통 얘기를 할 때 기출문제를 이제 한 번, 두 번 정도 보고 나면 다 아는 것 같다.
네, 네.
근데 지겹다라는 얘기 하잖아.
지겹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두 번 보고
두 번 보고 지겹대? 세상에.
아, 그렇죠.
지겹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자기가 내 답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 게 보통 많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죠.
그죠.
그럴 수도 있지.
네.
답을 외워서 더 이상 보기가 싫다.
답을 외워서.
그건 좀 잘못된 것이죠, 그건. 네.
잘못된 거죠. 그죠?
잘못된 거죠.
네. 해설까지 다 확인을 하고 알아야.
<laughs> 아, 해설도 봐야 된다?
해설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모든 선택지를 다 분석하고, 네, 그렇게 알 수 있는 수준까지는 와야, 그렇게 돼야 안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그렇죠. 네.
그렇죠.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시험이 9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 9일 동안에 그 민수님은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하셨어요?
네네. 음, 저는 국회의 경우는 저희가 한국사를 안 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한국 사람 보죠.
그러니까
예.
네.
네, 한국사는 일단 공부를 네, 중단하고, 그리고 보통 그 국회 영어 같은 경우는 그 문제가 다른 그 국가직이나 지방직보다는 많이 유형이 다른 경우가 많거든요.
6과목을 보죠. 음.
그렇지.
그래서 그 국회 영어만으로 돼 있는, 국회 영어 기출만으로 돼 있는 다른 걸 그 문제집을 사서 반복적으로 풀어보면서 국회 영어 유형이 익숙해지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네,
아, 그 시험 지문에 이제 익숙해지는 게 중요한 거죠.
네. 국회 특유의 그 이상한 유형들이 있어요.
그런 길이.
네.
이상하네요.
맞아요.
경제학의 경우는 약간 국가직보다는 아시겠지만 훨씬 어려울 텐데, 그런 생소한, 네, 거시경제학 쪽에 생소한 이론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훨씬 어렵지.
그러한 기출된 이론들을 한번 확인해서 그런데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꼭 이건 비단 국회만 아니지만 요즘에 그 법 과목에서는 최신 판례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판례, 네, 최신 판례,
핵심 판례? 아, 최신 판례?
최신팔. 네.
네, 그런 경향이 많이 있으니까
판례가 많이 나오죠, 특히.
음.
그런 강의를 듣거나 아니면 그 시험 본 날에 학교 정문 앞에서 막 최신 판례 나눠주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음.
시험날 아침에?
네, 그런 자료집 같은 걸 네, 학교 정문에서 막 어떤 선생님께서 막 판례를 주시는데
음. 음.
야, 지독한 놈.
네, 그런 게 막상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해보면 의외로 막 다 거기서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음,
아,
마지막 시간에 판례를 정리 한번 해보면서
음,
음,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왜 민수님은 그 처음부터 국회직을 준비를 하셨어요?
네.
아니면은 이렇게 다른 거를 좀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합격을 하시게 된 건가요?
저도 원래는 그 7급 일반 행정 목표를 했었는데 공부하면서 국회 알게 되고 그 국회 뭐 좋은 여건도 있고 뭐 위상도 있으니까 한번 시험 삼아 보자고 생각했는데 네, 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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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시험 삼아 <laughs> 보자고 해가지고, 와, 잘하셨네.
음.
마지막으로 이제 그 수험생들한테 당부의 한마디.
네.
예.
그 일반적으로 공무원 합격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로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우연히 합격한다고 생각하지 않, 그런 사람 많은데 사실 뭐 그게 일정 부분 사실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그 제가 어디서 들은 말이 있는데 그 우연을 필연으로 만들어야 된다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아, 이거 찾아봤지? <laughs>
우연을 필연으로 만들어야 된다.
아, 제가 예전에 봤어요.
우연을 필연으로.
네.
아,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우연을 필연으로 만드는 건 저희 자신들의 몫이잖아요. 저희가 그렇게 열심히 해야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렇죠.
음,
그래서 저희가 그 공부하면서 수험생들 분들도 겸손하게 묵묵히 나아가면 네, 우연히 합격하는 게 아닌 그런 합격을 필연으로 다가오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 박수 한번 칩시다.
이 친구, 야, 훌륭한 친구네.
우연을 필연으로 만들어야 되고,
필연으로, 우연을 필연으로
네, 그게 중요한 것
그건
만들어라.
같습니다.
노력으로 만드는 거다.
아, 그러니까, 삼박자네, 합격의 삼박자네.
아주 중요한 이야기죠. 아, 네. 네.